네, 안녕하십니까. 요번에는 황색에 대해서 전통색의 의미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황색이라는 거는 어쨌든 누렇다라는 뜻이에요. 누렇다. 그러니까 노랑이라는 말 있죠. 우리가 현대에서 쓰는 노랑이랑 하고 그 눌하고 또 같이 겹쳐서 만든 말인데, 이건 어쨌든 땅에서 나온 말입니다. 땅에서. 그래서 놀앙, 눌, 여기서 나온 말이 노랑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색이 만들어진 거고요. 한자로는 황색으로 씁니다. 황색. 누루 황자를 씁니다. 이게 황자는 뭐냐면 지금 보시면은 한자가 원래 밭 모양, 그 밭 있죠. 밭전자. 밭의 모양에서 나온 겁니다. 밭을 소가 열심히 갈고 있는 모양이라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모양이 있지만 어쨌든 밭을 갈고 있는 모양에서 나온 글자입니다. 누루황자. 그러니까 흙을 상징하고, 밭을 상징하는 건 무슨 뜻이에요? 풍요롭다는 거죠. 많은 곡식을 돌려주고 나한테 많은 걸 얻게 해주는 그런 뜻을 가진 게 황색입니다. 그래서 계절로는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그 동쪽은 파란색이고 남쪽은 그 빨간색, 예, 적색이고 가운데 중앙은 황색이라 토용이라고 그래서 토용, 그 흑토자에다가 쓸 용자를 씁니다. 토용, 흙을 많이 쓰는, 이제 그러니까 말하자면 수확을 많이 한다는 뜻이죠. 그게 뭐겠어요? 늦여름입니다. 늦여름. 흙을 한창 많이 써갖고 수확도 하고 막 이래서 토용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방위에서는 중앙이죠. 예, 중앙. 나를 가리킵니다. 나. 내가 항상 나를 중심으로 좌청룡 우백호하고 남주자가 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북현무도 있고. 그래서 황제의 위엄을 상징하는데 왜 그랬냐면 중국의 황제는 그 원래는 삼황오제에서 나온 말이었지만 너무 노란색, 금색 옷을 특히 청나라 때 와서 너무 금색 옷을 좋아서 입으니까 누루 황자를 써서 백성들이 약간 비웃는 뜻으로 아유 노란 왕이야, 그래 황제라 그래 하고 약간 빗대어서 말할 때는 누루 황자를 써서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황제는 그런 뜻은 아니고 삼황오제를 털어서 아주 그냥 나는 신보다 위대하다, 인간으로서는 최고다, 이런 뜻이 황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세종실록에 보면은 그 황색이 있는데요. 뭐라고 그러냐면 세종대왕께서 제가 전에 고전을 소개시켜 드릴 때도 얘기했지만 황색의 옷을 입으면 황토의 옷이죠. 흑색이죠. 그러니까 금색의 화려한 옷이 아니고 황토 옷을 입으면 중국에서는 그걸 흉복이라고 하니 입지 마라 라는 뜻도 있었고요. 또 하나는 그 대신에 비가 올 때 약간 누런빛의 황토비가 오게 되면은 이거는 분명히 풍년이 든다. 왜냐? 흙도 내리고 비도 내리니까 이거는 풍년이 들 것이다 라는 기록도 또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불교에서 보면은 부처님의 가사가 그 금색입니다. 황색. 금색이고 그 이 부처님이 계시는 그 절에 그 설법을 할 때 보면 내부가 완전히 황금으로 돼 갖고 화려하게 수놓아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저 뒤에 보이시는 거는요, 안동 하회 마을에 갔을 때 제가 직접 찍은 사진입니다. 꽃담이라고 합니다. 황토하고 그 기와 조각하고를 엮어갖고 만든 거고요. 벽에는 황토로 발라져 있고 짚은 위를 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황색은 땅색을 띠면서 자연의 색을 자연스럽게 띠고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고전에 나타난 거, 역시 또 고전에 나타난 거 보면 이렇게 황색이 많습니다. 물론 이거 외에도 황색이 있을 수가 있는데 여기는 뭐냐면 고전에서 정확하게 어디에다 썼고 문헌에 이건 뭘로 만들었고 라고 체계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들이 이 정도의 숫자가 있는 겁니다. 하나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그 스님의 가사예요. 이 스님께서 그 문 선생이 색채 연구를 한다니 내가 가사를 한번 찍게 해줄게 하고 이제 돌아서 주신 거예요. 왼쪽에 있는 가사 있죠. 가운데 있는 거 약간 갈색을 띈 거, 이거를 괴색이라고 합니다. 괴색. 그래서 괴색은 스님의 옷에 이제 그 가사를 말하는 색입니다. 지금도 그 조계종 스님께서는 전부 다 저 가사를 입고 계십니다. 그래서 청장관 전서라는 건 이제 뭐냐면 그 중국에서 전해 내려오는 물감과 그림의 제법을 만든 거예요. 계자원화전은 그림을 직접 그릴 때 뭐를 어떤 물감을 써서 어떻게 해라라는 게 계자원화전, 그러니까 화첩 같은 거라면 청장관 전서는 약간 화공도 들어간 그 좀 물감을 직접 만들고 무슨 색을 나타내고 막 이런 걸 표현한 게 약간 좀 청장관 전서고, 계자원화전은 직접 그림을 그릴 때 무슨 색으로는 나뭇잎을 표현하고 무슨 색으로는 갈색을 표현하고 무슨 색으로는 흙을 표현해라 라고 해놓은 게 이제 그거고요. 거기에 보면 청장관 전서에 보면 석가모니와 제자가 입는 가사의 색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조선시대 때부터 스님들께서 저걸 입었고, 그리고 조계종의 가사로 지금도 입고 계십니다. 다음에 고려 도경에 보면 저기 보면 아사리 대덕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거 뭐냐면 왕사입니다. 왕사. 고려시대에는 왕사가 스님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사리 대덕이라고 그러면 굉장히 직급이 높은 이제 스님인데 그분이 입은 그 약식 가사의 색입니다. 정식 가사는 이제 저기다가 또 두르는 게 또 있고 이게 여러 가지가 들어가겠죠. 예. 그 다음에 고려시대까지는 승려의 가사색인데 그 계속해서 입으시다가 조선시대를 거쳐서 현대에도 입고 있는 게 저 괴색이 되겠습니다. 괴색. 다음에는 그 우리가 아주 사랑하고 있는 금색입니다. 금색. 지금 보이는 건 신라의 금관입니다. 금령총. 그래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가지고 있는 건데 불행히도 이 진품들은 프랑스에도 가 있고 여러 나라에 약탈을 좀 당한 적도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국립중앙박물관 가서 직접 찍어가지고 온 겁니다. 가장 화려하고 황색 중에서도 아주 대표적이고 가치를 높게 평가할 때 쓰는 게 바로 이 금색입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때도 그 전에도 금박이라고 그래서 금을 얇게 입혀가지고 옷에다가 찍거나 어디 책에다 찍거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제 금박. 예, 그것 할 때도 금색을 입힌 이유는 이거는 아주 그 가치가 있고 고급이다. 근데 문제는 금박이 고급이다 보니까 너무 많이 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아무데나 금박, 아무데나 금박 하다 보니까 오히려 금박이 가치가 떨어진 면이 있지만 그래도 오방정색 중에 으뜸인 색인데 그 노랑을 더 가치 있게 하기 위해서 만든 게 금색입니다. 예, 오방정색 중에 으뜸이 황색인데 그 중에서 더 황색을 가치 있게 만드는 게 바로 이 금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조선 후기까지는 왕을 비롯해서 누구도 백성들은 특히 금색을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 왕실의 곤룡포하고 그 옥좌 등의 여러 군데에 이제 금색을 장식을 쓰게 됩니다. 다음에는 대두죠. 대두. 큰 콩입니다. 콩. 근데 이상하게 이 콩색이면 두황색 그래야 되는데 두, 이제 콩두자죠. 두황색 그래야 되는데 두록색이라고 그럽니다. 저도 그래서 이걸 참 의문을 가지고 여러 가지로 파봤어요. 왜 두황색이라고 안 그러고 두록색이라고 그랬을까? 예? 이건 분명히 황색인데 콩인데 약간의 연두빛을 띄었다 이런 뜻 같아요. 대두콩의 색입니다. 이걸로 메주도 만들고 뭐 된장도 만들고 여러 가지 이제 하겠죠. 두부도 만들고 하겠죠. 예. 그래서 여름에부터 해서 약간 연두빛으로 변할 때 신선할 때를 가리켰던 것 같아요. 완전히 말린 것보다는. 예. 그래서 대두에서 느껴지는 그 노란빛이라 제가 이건 직접 대두콩을 그 구해가지고, 예, 그래갖고 여러분들 키 위에다가 놓고 제가 이렇게 찍은 겁니다. 예. 다음에는 이 대나무의 속의 살입니다. 속에 보시면 아주 뽀얗게 이렇게 하얀 빛에 띄는 아주 옅은 노란색, 아주 부드러운 색을 보이실 거예요. 이걸 갖다가 뭐냐면 상색이라고 합니다. 상색. 이수신편에 나온 색인데 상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담황색, 천황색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 그 전에 제가 톤을 설명할 때 담, 천, 연이 같은 뜻이라고 그랬죠. 연보다도 더 흐린 게 담이고 담보다 더 흐린 게 천색인데 어쨌든 담하고 천, 아주 연한 황색으로도 불리는 게 바로 이 상색입니다. 그래서 책 있죠. 이렇게 우리가 보는 책, 그 닥나무 종이로 만들어서 아주 곱게 갈은 거, 까만 것도 다 벗겨버리고 아주 속살로만 만든 그런 색을 봤을 때 책을 바로 이 상색의 책이다라고 표현도 많이 했습니다. 배하고 못이하고 이런 것들을 일부러 표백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못이나 배를 갖다가 고급스럽게 갖고 그대로 드러냈을 때 감춰지지 않은 색, 그러니까 가공되지 않은 색을 표현할 때도 상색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상색. 예, 상색이 그렇게 아름답고 아주 부드러운 그 책을 상징하기도 하고 그 염색하지 않은 순수한 색을 상징. 그래서 저도 이 상색을 분류할 때 황색보다는 백색으로 분류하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도 잠깐 했었어요.
예, 다음엔 아주 황금빛 맨드라미가 보이시죠? 이거는 웅황색이라고 합니다. 웅황. 물론 웅황은 맨드라미가 아니에요. 하지만 이 황금색 맨드라미가 웅황을 잘 표현했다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닭을 벼슬 중에도 개간 황색이 있고 노란 맨드라미도 있고 웅황색인데 석웅황 있죠. 광물. 그러니까 원래 석웅황은 광물입니다. 그걸 갖다가 갈아가지고 이렇게 써서 염색도 하고 했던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웅황도 자연 그 식물이 아니라 석웅황에서 나온 겁니다. 다음에는 이제 드디어 장색이 나왔습니다. 된장색이죠. <laughs> 예, 장색인데 원래 제가 전에 설명 한번 드릴 때 장색은 뭐예요? 미면색은 쌀과 면을 만드는 관청이고 관리도 되고 색자가 들어가니까 물건을 다루는 관리죠. 하급 관리. 예, 장색은 장을 담그는 하급 관리였습니다. 그러니까 하급 관리는 원래 그 여자분들, 요리를 잘하는 여자분들을 갖다가 같이 부려가지고 같이 했던 사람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 장색은 저기 보이시는 된장을 가리킵니다. 그럼 고추장은 아니냐? 고추장은 그냥 적색, 홍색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나 장색 그러면 일단 된장의 색을 표현합니다. 예, 잘 익은 된장이죠. 지금 저거는 저를 위해서 그 수원에 계신데 지금은 돌아가셨어요. 이 할머니께서. 예, 돌아가셨는데 이 할머니께서 저를 위해서 된장을 띄우는 날 저보고 내려오라고 그래가지고 특별히 장을 띄우고 계란 담그는 것도 보여주시고 해갖고 장을 띄운 날 바로 찍은 겁니다. 예. 다음에는 영지버섯이죠. 영지버섯. 영지버섯은 색이 두 가지예요. 잘랐을 때 나타나는 약간 갈색같이 흐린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게 있고, 또 위를 덮고 있는 짙은 갈색이 있어요. 선명하고 아주 붉은색에 가까운 이 두 가지 색이 다인데, 지황색 그러면 둘 다를 가리킵니다. 지황색 그러면. 그러니까 그분들이 말씀하실 때 지황색 그러면 영지의 흰색, 영지의 노랑이야 했을 때는 저 붉은 거를 표현했을 수도 있고, 저 오른쪽에 또 하나는 그 속에서 나오는 그 살색 같은 걸 표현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둘 다의 색을 넣어놨어요. 예, 영지버섯의 색입니다. 그래서 영지가 되고 지황색으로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여기 보면 지초라고 그래서 지치입니다. 지치. 붉은색입니다. 그거는 확실하게. 예, 그래서 식물인 지치가 되기도 합니다. 예, 여기서 영지는 아주 지황색은 그 짙은 갈색도 있고 연한 갈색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결론은 굳이 안 내는 게 좋은 게 선조들은 둘 다 쓰셨던 것 같아요. 예. 다음에는 치자 염색입니다. 노란색 하면은 황련 염색은 주로 아주 고급스러운 노랑을 표현할 때 씁니다. 황련. 예. 근데 치자는 일반인들이 약용으로도 쓰고 물들이는 데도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염색해서 비단은 염색을 해서 부드러운 노란색을 만들어서도 입고 했던 게 바로 치자색입니다. 치자는 지금도 그래서 염료로도 쓰고 약용으로도 쓰고 물들이는 데도 쓰고 여러 가지 씁니다. 예.
손 같은 데도요. 예, 그래서 그 옷이나 소품에 즐겨 하셨고, 또 대표적인 전통색 중에 하나고, 염료는 치자나무 열매죠. 예, 그래서 직물이나 종이나 색소나 이럴 때 부드러운 노랑을 나타낼 때 많이 썼습니다. 그 뒤에 보이시는 문양이 있는 그 명주는 제가 직접 갖다가 물을 들인 겁니다. 예. 제가 이런 거 만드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아마 이거를 보시는 중간에 중간중간에 그 염료가 몇 개 나올 거예요. 그건 제가 직접 갖다가 염료를 했으니까, 예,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살구색입니다. 살구. 행황색이라는 색입니다. 행황색. 이건 뭐냐면 행이 그 은행나무도 가리키고 살구도 가리킵니다. 근데 이제 은행나무도 이렇게 벗겨보면 아주 밝은 노랑이죠. 은행을 다 벗겨서 이렇게 열매를 보면 속이 아니라 이제 은행이면 그 딱딱한 껍데기를 주로 가리키는 경우가 많아요. 예, 하는 거고, 행황색 했을 때는 살구를 주로 가리킵니다. 근데 살구, 예, 살구색입니다. 서양이나 우리나라나 그 똑같이 그 살구색을 많이 썼던 거예요. 왜냐하면 따뜻하고 맛있어 보이고 부드럽고 주황색에 가까운 노란색이기 때문에 이거는 식욕도 돋구고 힘도 하고, 그래서 주황색이 가진 거는 서양이나 우리나라나 전부 다 뭐예요? 풍요롭고 먹을 거고 식욕을 돋궈주고 힘이 나게 하는 색이 바로 이 행황색입니다. 그래서 행황색은 아름답고요. 또 복식이나 그 두루 주머니, 그러니까 복주머니죠. 주머니, 버선보 이런 데 많이 썼던 이유가 바로 풍요로움을 상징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행황색을 만들 때는 여기 지금 제가 제법을 좀 써놨는데, 홍화하고 치자, 그러니까 붉게 물들였다가 노랗게 했다가 또 홍화하고 울금, 울금도 노란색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것들을 교염해 갖고 복합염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어떻게 되냐면 염료끼리 섞는 게 아니라고 그랬어요. 제가 한번 염색하고 완전히 그 말리고 다 했다가 또 한번 또 염색을 해서 또 하고, 예, 그러는 겁니다. 예. 요즘에 말하고 하면 정착제라고 그러는데요. 백반물을 주로 쓰는데 거기다 해서 완전히 말렸다가 그 다음에 또 염색을 하고 또 염색을 하고 해서 이제 채도를 올리려면 계속하죠. 예. 근데 부드러운 색을 하려면 한 번씩 정도 합니다. 다음에 이제 그 노란색 중에 대표적인 게 또 호박색이 있습니다. 호박. 먹는 호박이 아니고요. 보석 호박입니다. 보석 호박. 예. 그래서 호박색을 왜 좋아했겠어요? 역시 뭐예요? 화려한 노란색이에요. 호박이. 지금 제가 저 사진에는 선조들이 어떤 호박을 얘기하셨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그 선조들이 호박색이라고 써놓으셨을 때는 그래갖고 제가 노란 호박하고 투명하고 짙은 호박을 다 구했습니다. 그냥. 근데 선조들은 어땠어요? 구체적인 색을 가리키기도 했지만 의미로서 호박 그러면 아, 풍요로운 거를 나타내는 이 보석이야. 나는 이걸로 노리개를 만들 거야. 나는 이걸로 장신구를 만들고 브로치를 만들어야지. 또는 떨잠에다가 달 거야. 아니면 뒷꽂이에다 달 거야. 이런 식으로 만들었던 겁니다. 근데 주로 이제 노리개가 제일 많았겠죠. 예. 그리고 이제 가락지도 만들었을 것이고. 예. 떨잠이나 뒷꽂이는 이제 궁중에서 쓰셨던 분들이 하시는 것들이고요. 예. 상궁들도 그 웬만해서 높은 상궁들이나 제조 상궁들이나 이 떨잠이나 뒷꽂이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후궁급에 해당하는 그런 높은 상궁들이죠. 상궁도 정오품입니다. 했는데 저 호박은 그 보석이죠. 보석 종류고 선조들이 아주 귀하게 여긴 겁니다. 그러니까 풍요로움의 상징이니까요. 그리고 따뜻하고 또 인체하고 잘 어울립니다. 호박은 이렇게 어울려요. 어색하게 하늘색 비취를 꼽으면 눈에 띄어서 이제 어울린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자연스럽게 묻어나서 풍요로움을 상징하고 부를 상징했던 색입니다. 자, 노란색은 어떠셨어요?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따뜻하고 풍요롭고 그 부를 상징하죠. 그리고 식욕을 상징하고 풍부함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노란색을 아주 극적으로 최고 고급으로 표현하면 그거는 금색이 됩니다. 자, 노랑은 마치겠고요. 요 다음에는 검정하고 흰색으로 다시 또 여러분들하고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